문제 4번입니다. 다음 중 인터넷에서의 저작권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했습니다. 이 저작권이라고 하는 거는요, 창작자가 갖는 권리를 이야기를 해요. 창작자의 권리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무언가를 만들었다 그러면 그 만들었다는 것에 대해서 인정을 해주는 거지요. 자, 이 저작권은요, 그리고 내 후계자에게도 계속 상속이 가능합니다. 아무튼 이러한 저작권에 대한 설명인데요. 1번부터 볼게요. 다른 사람의 초상사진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사진 작가와 본인의 승낙을 동시에 받아야 하는 것이 원칙이다 했어요. 다른 사람의 사진을 사용한다라면은요, 그 사진을 찍었던 작가 있지요. 그 다음에 이 사람 본인, 두 사람의 승인을 동시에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보통 사진 찍을 때 찍히기 싫으면 초상권 있어요 막 이러죠. 그 다음 2번. 사람의 이름이나 단체의 명칭 또는 저작물의 제호 등은 사상 또는 창작적 표현이라고 볼 수 없기 때문에 저작물이 되지 않습니다. 즉 저작권이 되려면, 저작권의 보호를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창작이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지요. 2번도 맞는 설명이고요. 3번이요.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의 홈페이지에 게시된 고시, 공고, 훈령 등은 저작권법의 보호를 받는다. 고시, 공고, 훈령, 헌법, 법률, 조약 이러한 것들은요, 창작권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즉 저작권의 보호를 받지 않아요. 그리고 국가라든가 지방자치단체 홈페이지에 게시된 고시, 공고, 훈령도 그러고 헌법이라든가 그런 법률도 그러고요. 그 다음에 또 어떤 것도 있냐면 우리 사실 전달하는 시사보도 있죠. 즉 뉴스 기사요. 이런 시사보도도 저작권의 보호를 받지 않아요. 자, 그 다음에 4번 볼게요. 원 저작물을 번역, 편곡, 각색, 영상 제작 그 밖의 방법으로 작성한 창작물, 독자적인 저작물로 보호됩니다. 제2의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거죠. 원 저작물을 가지고 다른 방법으로 창작을 했다라면 그것 역시 독자적인 저작물로 보호를 받습니다. 맞는 설명이고요. 그러면 문제 4번 잘못된 거 뭐예요? 3번이 되지요. 3번 저작권의 보호 받지 않는다로 고쳐주셔야 합니다.